학꽁치 천국.
전복아, 넌 할 수 있다. 가자, 엄마.
전복이, 전복이, 전복이.
<laughs>
와! 야, 전복아 사람 놀래키면 안 되지.
전복아 이제
전복이 몇 살? 얼굴에 대봐, 백호야. 얼마큼 큰지 보여줘야지.
내 손바닥을 잡을게.
어?
내 손바닥을
야, 네 손은 엄청 크잖아. 성인 손이잖아.
어른 손이거든, 내 손이. 어른 손의 반?
엄마 전설 전설.
거의 반.
전설?
전설.
야, 씨.
봐봐, 전설 장갑이야.
이거는 어, 진짜?
봐봐, 봐봐. 엄청 작지?
어, 어.
봐봐, 봐봐.
야, 이 전복이는 희귀 제품이라서 몇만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전복이야.
엄마 저거 팔면 안 돼?
전복이?
어.
앙댕 전복아.
아, 그럼 오빠 애완동물로 키워.
엄마 집에다가 호수 하나만 사줘봐. 전복이 좀 키울게.
어? 전복이 집에서 키우면 죽을걸?
앙댕 전복아. 안녕.
오빠.
어! 오늘이 끝날 때까지는 전복이랑 있어.
오빠. 그 대신 집에 갈 때 버려. 어, 물고기 지나갔다.
휘.
오빠.
엄마 안 타고 있어.
물고기 지나갔어.
돼지야. 아빠. Hey, brother. 아, hey, 돼지. 전복.
자기 여기 학꽁치 엄청 많아.
내가 다 쫓아낼게. 아빠, 아빠.
잡고 있는 거야?
Hey,